BMW 1시리즈 일본 직수 차량입니다. 핸들이 원래 이쪽에 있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보면 우측에 있죠. 하지만 제품은 똑같은 고사양의 제품이 들어갑니다. USB용 음악도 듣고요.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비디오, 이거 순정 시스템은 순정 info를 볼 수 있습니다. 주고 옵션 사양은 CIC, CCC 아니고 CIC, MBT 바로 전 옵션 사양입니다. 터치 누르면 넘어가고요. 후방 카메라, 이게 후방 카메라 넣을 때도 좀 헷갈리네요. 왼쪽을 넣고, 네, 이렇게 파스 되죠? 오케이. 대시보드 디지털 계기판 모드인데 이렇게 운동이 됩니다. 아날로그 계기판이 디지털에서 보시죠. 이번 제품은 이 제품마다 지금 사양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자, 오늘 들어간 1 시리즈의 스펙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품의 시스템 info에 들어가 보니 안드로이드 버전이 9라고 나와 있네요. 램은 4기가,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유튜브를 연결해서 확인해 볼까요? 보통 램이 좀 낮은 기계들은 뭔가를 틀었을 때 좀 버벅거림이 좀 있거나, 광고가 너무 많아요. 광고를 건너뛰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 건너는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 지금까지 BMW 1 시리즈 BMW 안드로이드 전문 시공점 캡틴홍 홍대장.